신성검을 여기다가
안녕히 계세요.
아, 유하! 여러분들 오늘 홀리나이트 바뀐 걸로 한번 레이드를 돌아볼까 하거든요. 이게 피격 면역이 어느 정도 체감이 되는지 또 다른 스킬도 어떤지 한번 좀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신분은 여러분들 효과 유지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효과 유지. 원래는 재사용 대기 시간 10초 증가인데 4초가 까졌죠? 한번 가봅시다. 얼마나 체감이 될까? 진짜 홀리나이트가 매력적이면 저는 1630 그냥 바로 찍겠습니다. 자, 일단은 신보 걸었고요. 이게 그러면 지금 7레벨 기준이거든요. 7레벨 기준이면 생각보다 많이 널널하네. 금방 오네요 이게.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근데? 다다다다당. 와, 씨, 개빠르네 진짜. 아니 개빠른데요? 무슨 따발총처럼 빠바바바바 가버리네. 카운터 안 나올까요? 카운터 치고 싶은데. 카운터 다 내가 쳐봐도 되나? 오! 와우! 들리는 얘기로는 홀리나이트 17 빌드라고 하나요? 17 빌드도 연구를 하고 있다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17 빌드. 될 것 같은데 워로드랑 디트면. 3초. <laughs> 그래도 파괴가 뜨긴 뜨네요. <laughs> 뭔가 나는 한 2초 쿨? 나는 좀 쿨이 더 짧을 거라 생각했는데 찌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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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생각했거든요. 근데 이거는 아니네요. 이거는. 다다다다당. 속도가 어제는 좀 제가 체감을 못했거든요. 근데 지금 쓰면 쓸수록 엄청 체감이 많이 돼요. 이게 쓰면 쓸수록. 봐봐요. 바바바바바. 와, 나중에 제가 끝날 때 얘기하겠지만 해달라 할 때 물론 해줘서 고맙긴 한데 아 이거 여울라 나오나 진짜? 갑자기 뜬금없이 여름에 이번 여러분들 여름도 됐는데 또 신규 직업 없으면 또 심심하시죠? 그래서 하나 제가 또 준비해봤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여자 홀리나이트를 굉장히 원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저희가 이 캐릭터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브레이커 때 이미 경험해봤던 전례라서 물론 해줘서 고마워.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긴 한데 막상 또 밀려드는 불안감 있죠. 밀려드는 불안감. 물론 뭐 홀리나이트 하실 분은 홀리나이트 하겠 또 뭐 여홀리? 아, 근데 만약에 신규 서포터가 나오면 저는 그냥 아예 신직업으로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 신대륙 다른 지역의 서포터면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막상 또 불안해. 근데 물론 나와도 재밌긴 하겠다. 따다다다당 따당 따당. 근데 물론 뭐 여홀리를 서포터를 내겠다고 계획을 안 한다 했거든요. 지금 당장에 계획은 없다고. 그 강선이 형이 말씀하셨나? 그 딱 잘라서 얘기했어요. 서포터를 뭐 낼 계획은 없다고. 한번 파괴해볼까요? 파괴? 촉? <laughs> 촉? <laughs> 왜 이렇게 귀엽지? 아, 파괴 너무 귀엽잖아요? 이게 기존의 슬레이어 모델링이 너무 좋아서 이거 어떻게 응용해도 좋기도 하고 또 다르게 아르데타인의 건슬링어 모델링을 여자 뭐 메딕? 메딕 컨셉으로 나오는 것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그나마 여호크가 더 빠르지 않을까요? 젠드락보다는 신규 직업이 나왔으면 좋겠어요. 아예 신규. 젠더락보다는. 물론 요즘 젠더락은 이제 브레이커 보면 굉장히 잘 빠졌잖아요. 잘 빠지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나온 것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그냥 신규 직업이 나을 것 같아. 솔직히 서포 나와도 게임사 매출에 영향 없었거든요. 그거는 아닌 것 같아요. 도화가 출시 보면 원래 서포터 제1직업이 바드였잖아요. 근데 그 바드의 인구를 추월했잖아, 도화가가. 도화가로 유입된 유저들이랑 바드를 이제 유기하고 도화가로 갈아타는 유저들. 그래서 신규 서포터 저는 출시는 유의미하다 생각해요. 그쵸? 아바타도 판매가 있으니까. 그냥 3서포 체제로 쭉 가는가. 근데 대륙마다 하나는 있어야 되지 않을까? 대륙마다? 대련 서포터는 뭐 블라디미르로 나오려나? 애니츠는 뭘로 나올까? 무도가 서포터는 진짜 어떤 컨셉으로 나올까? 화타! <laughs> 아, 재밌다. <laughs> 아, 잠깐만. 저 파괴, 야, 이게 파괴가 되네? 설마 저의 심판의 빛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을까요? <laughs> 물론 다른 직업도 파괴가 좋겠지. 심판의 빛 약간 그 똥꼬 찌르기가 살짝의 도움이 됐겠지? 자, 여러분들 저는 이제 딸깍 할게요. 딸깍. 딸깍 할게요. 딸깍. 어우, 편해라 편해라 편해라. <laughs> 야, 이런 플레이가 되네 이제. <laughs> 아우 아우, 아파요. 덩. 신성검을 여기다가.
안녕히 계세요.
스킬 순서가 방금 습관 아니었을까요? 방금 스킬 순서가 그냥 내 원래 방금 파이어온 같았다고요? 네 얼굴. 홀나 할 때 율법 피면 안 쓰고 스펠 쓰게 되냐고요? 습관적으로? 아, 그거 있죠. 당연히 그런 거 있죠. 근데 오늘 제 습관을 이겨내보게요.
늘 그렇듯 카운터 미션.
아, 카운터 미션! 카운터 다 치면 라데 3000 치즈. 아우, 미션 감사합니다. 여러분 눈치껏 카운터 치지 말아주세요. 한번 여기 있어볼까요? 와, 편안합니다 아주 그냥. <laughs> 아, 이게 그냥 안 자빠지네. 그냥 지금 뭔가 새로 생긴 그런 스킬은 아니죠. 그냥 너무 너무 지금 좋아 지금 그냥. 다시 하죠. 다시 하죠. 다시 다시 처음부터 하죠. 그냥 했으면 나는 그냥 진행했는데 그 비웃는 이모티콘을 써서 굉장히 기분이 나빠서 나 그냥 강종했어. 나를 조롱한다? 그럼 나는 똑같이 대응할 거예요. 똑같이 나를 조롱하면. 자, 가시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저 미션이 들어왔습니다. 카운터 다 치면 저 3000 치즈 미션이 있으니까 이거 한번 저 도전해보겠습니다. 자, 도전! 꿈에서 봤는데 워로드님이 광속 카운터 친다고요? 그러면 우리 뭐 유기 됩시다 여기서 그냥. <laughs> 율법 진짜 많이 좋아졌다.
아, 근데 이게 나 너무 큰 것 같은데. 매 상황마다 그냥 위급할 때 스페이스만 쓰는 게 아니라 율법을 써서라도 이제 생존할 수 있으니까 이런 플레이가 된다는 사실이 너무 좋다. 자, 밖에 있어 볼까요? 이렇게. 아! 개 아프다 씨. 어우, 개 아프다 진짜 씨.
홀나 신빛 무한파괴 막혔나?
아, 당연하죠. 그거 패치했어요 오늘. 그걸 발견한 사실도 조금 되게 <laughs> 레전드긴 하네요. QA팀이 그거를 확인을 못했나 보네. 홀리나이트 트포 가지고 하나둘씩 해보면 바로 발견할 수 있었을 텐데. 그렇게 이거는 신빛은 큰 버그가 아니었잖아 이거는. 근데 그런 테스팅을 충분히 안 하구나 이거를. 파괴해볼게요. 파괴. 신빛 촉. <laughs> 이제 홀리나이트 보여주고 다 보여줬어.
안 쓰는 트포들 좀 바꿔주면 좋겠는데.
그쵸. 안 쓰는 트포들도 좀 개선하면 좋을 것 같은데. 와, 근데 신성검 너무 쓰기가 더 편해지긴 했다. 옛날에 신성검이 조금 뭔가 한 박자 느린 느린 그런 다다다닥 느낌인데 지금 신성검은 쓰기가 너무 좋아졌어요. 아우, 고생하셨습니다. 헤비 스매셔. 파괴 피해를 많이 입힌 유저에게 부과되는 거라는데요. 일단 상아탑 총평? 그거만 신경 쓰면 될 것 같은데요. 그 상관문에 파이온에서 마지막에 터지는 거, 그거 율법 쓰면 이제 잣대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천축 신보를 쓸 수 있다면 쓰고, 그게 안 된다면 그냥 각성기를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거 케어 안 되면 딜러 선체로 바로 죽을 수 있거든요 거기서. 아니면 홀리가 죽어. 왜냐면 율법 쓰다가 자기는 못 날아가서 죽을 수 있거든요. 그거 한번 신경 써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방법이 있어요. 율법을 쓰고 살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나 천재인가? 상아탑 상관문만큼은 한시적으로 이 트포 괜찮지 않을까요? 간혹 광해 율법을 가져오시는 분이 좀 계시더라고요.
아, 그분들은 이단입니다. 이단. 확실하게 이단입니다.
황원이냐고요? 왜냐면 넓이는 똑같잖아. <laughs> 여러분 근데 진지하게 이거 뭐 저 그냥 장난으로 생각한 거라서 너무 막 그 진지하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혹시나.